안녕하세요. 이태종입니다. 카페 개설한 이후에 오늘 첫 자료를 올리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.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얼굴은 안 보이지만 제가 활짝 웃고 있다는 거 <laughs> 생각해 주시고, 지금 이 자료 올리는 건 한 문제씩 해서 매일 하나씩 올라갈 겁니다. 국가직 시험 전까지 기출되었던 문제의 유형들 중에서 몇 가지 기본적인 문제를 중심으로 한 문제씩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하루에 하나씩 들어와서 보시면 뭐 과외받는 느낌도 들고 여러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오늘 첫 문제, 문법 파트에서 어문 파트는 한 문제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문제 유형이고요. 그 중에 가장 기본 문제가 어문의 개수 묻는 문제입니다. 근데 이제 어문의 개수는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발음단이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, 어문은 발음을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자음 모음의 개수를 구하는 게 어문의 개수 문제거든요. 자, 그러면 문장이 총알이 창을 깨고 날아갔다고 되어 있는데, 여기에 깨고 날아갔다 부분에서 일단은 발음을 해보면 이게 깨고 날아갔다 형태로 발음이 되거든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 발음이 나타나는 부분에 대해서 발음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걸 하나씩 잘게 쪼개는 겁니다. 여기 보니까 깨다에서 이렇게 쌍기역이 하나 나오고 애가 하나 나오고 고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오, 기역하고 오, 그 다음에 니은과 아, 리을과 아, 기역과 아, 그 다음 받침의 디귿, 그 다음에 쌍디귿의 아 해서 이렇게 각각의, 그렇죠, 자음 모음의 개수를 나누면 음운 개수가 나옵니다. 그러면 총 자음 모음의 개수를 나누면 몇 개가 됩니까? 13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답이 1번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가끔씩 학생들이 공부하실 때 어문의 개수를 구한다고 하면 이게 이제 어문의 개수를 그냥 표기로만 구하다 보면 발음하고 표기의 개수가 달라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이 부분은 주의할 게 이런 정도를 좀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아버지라고 이렇게 단어가 나오면 발음을 하면 이렇게 아버지 형태로 그대로 발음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쓸 때 이렇게 아버지라고 쓰니까 여기 있는 이형이 꼭 어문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놈은 실제로 발음이 안 되죠. 그래서 아로, 그렇죠? 이형이 없이 발음하더라도 결국 아가 되기 때문에 어문의 개수는 이렇게 5개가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고, 근데 막상 해보니까 그 개수가 2개 이상, 답이 2개 이상 나왔다. 그럼 여러분 이제 그 중에서 발음을 잘못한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가끔 이런 질문을 던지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
예를 들어서 전화 이런 게 나오면 이걸 혼자서 저, 놔로 발음해 놓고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아, 넷 이렇게 해서 네 개가 아니냐고 이렇게 우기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건 실제로 발음을 잘못한 사례겠죠. 전화에서 이렇게 히읗 때문에 니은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치읓, 어, 니은, 히읗, 와 하면 총 5개가 이렇게 되니까 이런 부분에만 좀 조심을 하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또 하나는 이게 발음을 가지고 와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선생님, 그럼 소리의 장단도 음운이라고 했었는데 왜 그러면 여기 장음이 나왔는데 음운의 개수에 포함시키지 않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거는 소리의 장하고 단이, 그러니까 둘 다 음운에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장이 음운의 개수에 포함되면 단도 결국 음운의 개수에 포함되어야 되다 보니까 장단은 음운의 개수하고 전혀 관계없는, 의미 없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다 보니까 이 장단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자음과 모음 구분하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음운의 개수에 대한 건 오늘 이제 정리를 하고, 내일 수업에서는 이제 음운과 관계된, 음운의 현상하고 관계된 그쵸, 문제를 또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